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면 오늘은 김평찬 목사님 말씀 전해주실 텐데 늦게 오시는 분들 자리가 없으니까 약간 가운데로 앞쪽으로 좀 더 나오시면 앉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집중해서 하나님 말씀 잘 듣겠습니다.
기도하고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고 깨닫는 과정 속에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모토가 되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능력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오늘 본문은 어, 병자를 고치는 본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서를 보면 많은 기적들을 일으키는 사건들 우리가 볼 수 있죠. 어, 병자를 고치는 것도 있고요. 또 귀신을 쫓아내는 것도 있고 또 사람을 살리는 일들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기적들을 일으키는 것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한 질병을 갖고 있는 또 장애를 갖고 있는 한 사람을 고치는 내용이 나와요. 어, 특별할 것 같지 않은 그런 일들을 또다시 기록하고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을 고친다는 것 자체는 나쁜 일이 아니에요. 선한 일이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어떠한 사람이 문제를 제기한다는 건 어, 이상한 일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어떤 한 병자를 고치는 사건인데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해요. 이거 잘못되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오늘 상황을 좀 보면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네, 지금 장소는 회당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회당. 회당은 당시 유대인들이 어, 이런 삶을 나누고 또 자기가 누구인지를 확인하는 그런 장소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 나누기도 하고 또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그런 곳이기도 했죠. 그것이 바로 회당이었어요. 오늘날로 하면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서로 전하고 가르치고 기도하는 그런 곳, 바로 회당이 바로 배경이죠. 그곳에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찾아온 거예요. 누가복음에 보면 그 손이 오른손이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오른손 마른 사람이 찾아온 거예요. 오늘날로 치면 우리 우면동 교회에 어, 질병을 갖고 있는 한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이 우면동 교회에 찾아온 거죠. 그런 상황을 잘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을 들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당시에 성전이라고 하는 곳은 어, 입출입이 좀 까다로웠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제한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흠이 없어야 되는, 흠이 있는 사람들은 성전 안으로 들어오지 못했는데 오늘 이 회당이라고 하는 것도 비슷한 기능을 했기 때문에 그 회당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흠이 없어야 되는 그런 기준들을 적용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회당 안으로 들어갔다는 것은 뭔가 불편한 장소로 지금 들어간 거예요. 내가 들어가도 되는 곳인가? 라고 하는 그런 의구심도 있었을 것이고 그곳으로 가기까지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곳에 갔을 때 내가 분명히 환영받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겠죠. 그리고 회당 안에 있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어, 누군가에게 환영받지 못하는, 내가 들어가도 되는 곳인가? 라고 하는 의심이 들 때는 한쪽 구석에 있을 확률이 높겠죠. 우면동 교회에 왔어요. 어떠한 사람이 질병을 가지고 있어요. 장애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선뜻 나서기 어려운 상황에 있는 거죠. 저 한 구석에서 자기의 이 어, 손을 숨기고 이런 어떤 불편한, 이런 부담스러운 자리에 이 사람이 어, 찾아온 거예요. 어쨌든 우면동 교회 또는 회당 안으로 들어온 그 사람은 굉장한 용기를 낸 거죠. 자기가 가지 않아야 될 것 같은 곳에 자기의 수치와 부담과 불편을 다 무릅쓰고 그것을 이기고 지금 용기 있게 나아가서 회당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때 그 회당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 질문을 해요. 그 사람들은 누가복음에 보면 서기관들, 바리새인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겠죠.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묻는 거예요. 그 묻는 질문의 내용이 이제 마태복음에 잘 나타나 있어요. 마태복음 십이 장 십 절에 보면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까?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묻는 것. 왜 그랬을까요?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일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일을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사람을 고치는 행위를 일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왜 당신은 안식일에 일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 회당 안에는 많은 사람이 있었겠죠. 그렇죠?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있었을 것이고. 그런데 지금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콕 집어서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고 있어요. 왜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고 있을까요? 다른 사람에게도 질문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이 손 마른 사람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분은 예수님뿐이라는 사실을 알았던 거예요. 다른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 예수님만 그것을 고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그 능력을 베풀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구나 라고 생각했던 거죠. 또 하나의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도 그 사람을 고치고 싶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있는 거죠. 그 사람을 고칠 능력도 있고 그 사람을 고치고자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예수님. 그러니까 그 예수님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유대인들이 구전율법이라고 해서 구전은 뭐냐면 입으로 전해지는, 그게 구전이에요. 입으로 전해지는 율법. 율법의 본 뜻은 가르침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입으로 전해지는 가르침, 이게 구전율법인데 그것을 글로 기록한 것이 있어요. 말로 했던 것을 글로 다시 정리해 놓은 것. 그것이 미시나라고 하는 책이에요. 그 미시나 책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생명이 위험에 처해 있다고 의심될 때는 언제나 생명이 안식일보다 더 중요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안식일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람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안식일에 사람이 다쳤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해요? 고쳐줘야죠. 그렇죠? 그게 예수님의 생각이었어요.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에 보면 그 예수님의 생각이 이렇게 드러나고 있어요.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는 것, 병을 고치는 것이 옳다고 여겼고 그것이 바로 선이라고 생각하셨던 거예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네, 여기까지 다 이해되시죠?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답변해 주세요. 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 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지금 회당, 회당에 손 마른 사람이 찾아왔어요. 우면동교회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찾아왔어요. 찾아온 것은 굉장한 용기를 낸 거죠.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저 한 구덩이에 서 있는, 그리고 자기의 손을 어쩌면 숨겼을지도 모르는 그 사람에게 지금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 한가운데로 나와봐라. 우리 한가운데로 한번 나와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은 또다시 용기를 내야 되겠죠. 그렇죠? 다시 한번 용기를 냈어요. 용기를 내서 그 가운데로 섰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던 거죠. 그죠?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가운데로 나오라고. 용기를 냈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기 시작하십니다. 사 절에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너무 간단한 질문을 하고 있죠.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살리는 것과 죽이는 것, 어떤 것이 옳으냐. 이 내용에 대해서 마태복음에서는 양을 비유로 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마태복음 십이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구덩이에 빠진 양을 살려야 하는가 살리지 말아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 당연히 살려야죠. 양도 살릴 거면 사람이 만약에 그런 상황에 있었다면 너는 살리지 않겠느냐라고 질문을 했던 거예요. 너무나 명확한 답을 지금 예수님 하고 있죠. 그런 질문을 하면서 명확한 답을 이끌어내고 있어요. 그러면 이 질문에 대해서 다시 이 사람이 답을 해야 될 차례인데 답을 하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잠잠했어요. 왜 답을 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이 틀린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틀린 것이 없어서 말을 하지 못했던 거죠. 이게 예수님의 방법이셨어요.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은 대답을 할 수 있죠. 그쵸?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중에 어떤 것이 옳아요? 선을 행하는 것이 옳죠. 그죠? 안식일에 생명을 구하는 것과 생명을 죽이는 것, 어떤 것이 옳아요? 구하는 것이 옳죠. 그쵸? 여러분들이 더 똑똑해요. 근데 이 사람들은 말을 못했어요. 선을 행하는 것, 사람을 살리는 것이 옳다고 얘기하지 못했어요. 왜 말을 못했을까요? 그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신체는 너무 건강했는데 마음이 질병이 있었어요. 오 절에 보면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이들이 그렇게 답을 하지 못했던 이유는 마음이 완악했기 때문이다. 완악했다는 건 굳어졌다는 거예요. 음식을 계속 놓으면 굳어지죠. 마르죠. 그쵸? 근데 이 사람, 이 사람은 신체가 너무 건강했는데 마음의 장애가 있었던 거예요. 그 사람을 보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던 거죠. 만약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다면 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었겠죠? 선과 악을 행하는 것 중에 무엇이 옳은가? 선을 행하는 것이 옳습니다. 생명과 죽음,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합니까? 라고 했을 때 누군가를 살리는 것이 옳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마음의 질병을 가지고 있었어요. 몸은 건강했는데 보이지 않는 마음이 메말라 있었던 거죠. 불쌍히 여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불쌍히 여기지 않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탄식하셨어요. 이 탄식했다는 건 슬퍼하셨다는 거예요. 왜 저 사람, 아파하는 사람, 고침을 받아야 되는, 회복해야 되는 저 사람을 보면서도 왜 불쌍히 여기지 않을까? 라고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이 참 슬퍼하신 거예요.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하지 못하고 오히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고발하려고 하는 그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화도 나셨어요. 왜 이 상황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지? 무엇이 문제지? 지금까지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지금 회당, 회당이죠? 오늘날로 치면 교회. 교회에 몸이 불편한 사람이 찾아왔어요. 어떻게 해요? 용기를 가지고 그 사람이 찾아왔어요.
용기를 가지고 찾아온 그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너는 회당 가운데로 나와라. 불편하고 부담스러운 그 자리로 그 사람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나와왔어요. 그때 종교 지도자들이 묻기 시작해요. 안식일에 행할 선을 행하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묻기 시작하죠. 왜 예수님께 물었어요? 그 사람을 고칠 수 있는 능력도 그 생각도 가지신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께 물었던 거죠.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다시 한번 묻기 시작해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 악을 행하는 것 무엇이 옳습니까? 생명을 살리는 것, 죽도록 내버려두는 것 무엇이 옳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더니 종교 지도자들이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그쵸? 왜 대답하지 못했어요? 그 마음이 메말라 있어서. 손은 건강했는데 마음이 메말라 있어서 그 사람을 보고도 불쌍히 여기지 못했던 거죠. 사실은 지금까지의 얘기가 우리들 얘기예요. 우리들. 마태복음 십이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내용을 다시 한번 보면 양에 대한 비유로 설명하고 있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지금 구덩이에 빠져있는 그 양, 그 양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스스로 그 구덩이에서 빠져나올 수 없겠죠. 그렇죠. 누군가가 그 사람을, 그 양을 붙잡아서 끌어내지 않으면 그 양은 그 구덩이에서 죽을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짓고 그 죄에 대해서 벌을 받아야 하는데 그 벌이 뭐냐면 그 구덩이에서 죽는 거예요. 그 구덩이에서 죽는 우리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저 구덩이에 빠져있는 저 사람을 살리는 것과 죽도록 내버려두는 것, 그것 중에 어떤 것이 옳는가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편에서도 봤을 때는 선을 행하는 것은 뭐냐면 그 사람을 고치고 그 사람을 살리는 것을 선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처음부터 구덩이에 빠져 있었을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구덩이에 빠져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구덩이에 빠져 있는 존재가 아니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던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우리를 보시면서 좋아하셨어요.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이야기들이 나와요. 그리고 그 창조하신 그 이야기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을 표현해주는 반복되는 말을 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피피티 보면서 한번 찾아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이 세상을 보시면서 어떠한 마음을 갖고 있었는지 반복되는 뭔가 찾으신 거 있으세요? 네, 맞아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우리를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보시기에 좋았다. 다음 피피티 넘겨주세요. 보시기에 좋았다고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어요. 참 좋다. 내가 너희를 만들고 이 세상을 만든 이 모습을 보니까 내가 너무 좋다. 마지막 삼십일 절에 보면 보시기에 심히 좋다고 얘기까지 하셨어요. 처음부터 우리가 구덩이에 빠진 것이 아니었어요. 처음부터 우리가 질병에, 죽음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하나님 없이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욕심이 우리의 죄를 이끌어냈어요. 우리의 죄가, 우리의 욕심이 결국은 죽음이라고 하는 그 구덩이에 빠지게끔 만들어버린 거죠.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자라면 죽음을 낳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창조의 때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는데 우리 인간이 하나님 없이 마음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들고 죄를 짓고 나니까 구덩이가 생겼어요. 없었던 구덩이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없었던 질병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에 질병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서로를 보면서 미워하기 시작했어요. 선을 행하는 것이 옳은지 악을 행하는 것이 옳은지 그것이 무엇인지는 알지만 우리의 마음에 질병이 생겨서 우리의 마음이 말라버려서 선을 행하는 것 대신 악을 행하는 것을 선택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 장애가 있어서 그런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죠. 예수님이 왜 오셨을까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는 구덩이에 빠져있는, 우리의 몸에 질병을 갖고 있는, 우리의 마음에 질병을 갖고 있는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생명을 얻게 해 주시기 위해서, 그 생명을 더 풍성하게 누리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었어요. 하나님이 처음에 우리를 보시고 참 좋다라고 얘기했던 그 마음, 예수님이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는 거죠. 내가 너희에게 원하는 것은 처음에 보았던 그 좋은 그 모습 다시 한번 보기를 원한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네가 생명을 얻어야, 네가 그 생명의 풍성함을 얻어야 너도 즐겁고 나도 즐거울 수 있을 테니까. 네가 구덩이에 빠져서 네가 허우적대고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 내가 기뻐할 수가 없다. 내가 좋을 리가 없지 않느냐. 그러니까 내가 너를 구원해서 내가 나도 좋고 너도 좋은 그런 세상을 만들기를 원한다. 라는 마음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었죠. 그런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전달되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 절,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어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의 손을 내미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 있어서 손은 자기의 수치와 자기의 불편과 부담의 상징적인 거였어요. 숨기고 싶은 거였어요. 드러내기 어려운 거였죠. 그렇죠? 그런데 그 사람은 손을 내밀었어요. 다시 한번 용기를 낸 거예요. 회당으로 들어오기까지의 용기를 냈고, 이 사람이 가운데로 오기까지의 용기를 냈고, 자기의 치부, 자기가 밝히고 싶지 않은 숨기고 있는 그것을 드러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손을 잡아주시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숨기고 싶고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들이 있죠. 그게 뭘까요? 죄예요, 죄. 그 죄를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낱낱이 드러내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잡아주실 수 있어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두 가지만 기억하고 갑시다. 첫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선을 행하시는 분, 선을 행해 주시는 분. 그래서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 그 마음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그분이세요. 이것은 예수님만 가능한 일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여기에 대해서 반응해야 할까? 용기 있게 손을 내밀어야 돼요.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 우리의 숨기고 싶은 죄악들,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백했을 때, 믿음으로 손을 내밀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손을 붙들어 주실 수 있고, 그래야 우리가 회복될 수 있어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온전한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죠. 우리 우면동교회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야 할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교회 안에 어떤 한 장애가 있는 사람이 오거나 또는 사회적으로 버림을 받고 소외된 그 사람이 왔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사람을 차별 없이 받아낼 줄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그 사람이 용기 있게 자신의 치부를 드러냈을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용기를 냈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을 받아내고 회복하고 고쳐내는 생명이 일어나는 그러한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가 될 수 있겠죠. 선을 행하고 생명을 살리는 곳, 그런 곳이 되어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우면동 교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 어른들에게 부탁을 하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신앙의 선배이신 어른분들, 우리 다음 세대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에게 신앙의 본을 보여주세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 이것은 이런 것이란다. 그리고 함께 더불어 믿음의 세대를 이어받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됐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숙한 믿음으로 또 책임 있는 믿음으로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어른으로서의 책임을 다할 때 우리 아이들도 그 믿음을 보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것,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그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 모두가 누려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우면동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런 교회를 다 같이 만들어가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